안녕하세요. 토픽 4급 이상으로 가는 가장 빠른 길, 토픽 코치입니다. 오늘 학습할 단어는 기상청, 기상대, 기상학, 기상관측, 기상이변, 기상특보입니다.
기상,
Weather.
바람, 비, 구름, 눈 등의 대기 속에서 일어나는 현상. 기상청. 1. 구조 이해하기. 기상, 더하기, 청, 청.
A suffix used to mean an administrative organ.
2. 단어의 뜻.
Korea Meteorological Administration.
날씨의 상태를 관찰하고 예측하여 일기예보와 같은 정보를 알리는 국가기관. 3. 예문. 기상청 예보. 기상청의 발표. 기상청 홈페이지. 기상청의 일기예보. 기상대. 1. 구조 이해하기. 기상, 더하기, 대, 대.
A suffix used to mean a strip-shaped area or a part within a certain range.
2. 단어의 뜻.
Weather station.
날씨를 관측하거나 조사, 연구하는 기관. 3. 예문. 천문 기상대. 기상대 예보. 기상대 관계자. 기상대의 발표. 기상학. 1. 구조 이해하기. 기상, 더하기, 학, 학.
A suffix used to mean a branch of study.
2. 단어의 뜻.
Meteorology.
지구와 다른 행성들의 대기에서 일어나는 여러 현상을 연구하는 학문. 3. 예문. 항공기상학. 기상학을 공부하다. 해양 기상학. 기상학을 연구하다.
기상 관측. 1. 구조 이해하기. 기상, 더하기, 관측. 관측.
Observation.
2. 단어의 뜻.
Weather observation.
대기의 상태를 알기 위해 기압, 기온, 습도, 풍속 등을 관찰하고 측정하는 일. 3. 예문. 기상 관측 위성. 기상 관측 장비. 기상 관측 이래. 기상 관측을 수행하다. 기상 이변. 1. 구조 이해하기. 기상, 더하기, 이변. 이변.
Something unusual, extraordinary event, unforeseen.
2. 단어의 뜻.
Unusual weather.
보통 지난 30년간의 기상과 아주 다른 날씨 현상. 3. 예문. 기상이변으로 인한 피해. 기상이변이 나타나다. 기상이변이 극심하다. 기상이변이 속출하다. 기상특보. 1. 구조 이해하기. 기상, 더하기, 특보. 특보.
Special report, newsflash.
2. 단어의 뜻.
Special weather report.
기상의 갑작스러운 변화나 이상 현상이 생겼을 때 이를 경고하기 위해 특별히 하는 보도. 3. 예문. 기상특보 현황. 기상특보가 해제되다. 기상특보가 발효되다. 기상특보를 발표하다.
이상으로 115번째 학습이 끝났습니다.